난 메르시를 할 거야. 왜냐면 나는 게임을 개 못하기 때문이지. 그렇기에 나는 메르시를 할 거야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. 난 메르시를 할 거야. 아, 근데 메르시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. 메르시 말고 좀 재밌는 거. 메르시 말고 재밌는 게 뭐가 있지? 우양 해볼까? <coughs> 우양 할 줄은 모르는데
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라고.
뭔가 색다른 걸 해봐야 돼.
상쾌한 걸.
이 우클릭이 힐이고 좌클릭은 이렇게인데, 아, 그리고 시프트는 이렇게 뭐 그냥 이동기? 그냥 이동기라고 생각하고 이건 찍고. 좋네. 야, 아이들이 안 움직여. 아가들아, 빨랑빨랑 일어나랄게. 징오를 씨. 아이고, 거리가 생각보다 짧구나. 여기 여기 여기.
저기야. 목욕 시간이다. 이거 좋네.
살려줘! 살렸다! 우와, 살았다, 살았다! 감사해요, 개선이! 알았어, 힐 줄게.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! 죽지 마. 잘못했어.
목표를 차지하는 중이야.
죽지 마! 가세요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힐러를 할 줄 모른다. 미안하다. 고맙다. 고맙다. 역시 딱따구리가 아니다. 아니다. 내 잘못이다. 그러지 말라. 다 여기 다 <laughs> 여기 무슨 <coughs> 찍어 찍어! 둠피는 사람을 찍어!
실수하지 않고 배우는 사람은 없잖아.
야, 지금 뭐 연습이 중요해? 이기는 게 중요하지? 와! 나가. 나가, 나가.